유엔 총회 참석을 위해 미국 뉴욕을 방문한 이재명 대통령이 블랙락의 CEO 래리 핑크를 만났죠. 블랙락은 12조 5천억 달러, 한화로 1경 7천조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고, 래리 핑크는 블랙락의 회장이면서 동시에 세계경제포럼 의장이기도 해요. 당연히 유대인이고요. 그러니까 래리 핑크는 일루미나티의 핵심 인사 중 하나이고, 이번 만남에서 래리 핑크는 한국이 아시아 지역의 AI 수도가 될 수 있도록 글로벌 자본을 연계해 적극적인 협력을 하겠다며 AI와 탈탄소 전환은 반드시 함께 진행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어요. 일루미나티가 만들고자 하는 감시 통제 사회에서 필수적인 기술이 인공지능 AI인데 한국이 아시아의 AI 수도가 될 수 있도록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 그리고 AI와 탈탄소 전환은 반드시 함께 진행되어야 한다. 이 말은 일루미나티의 또 다른 의제인 탄소 중립도 반드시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한 거고, 이 발언으로 보아 향후 한국에서 기업들에게 탄소 중립 어젠다가 한층 더 강하게 푸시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렇고 이재명 대통령은 래리 핑크에게 전 세계의 경제를 움직이시는 대단한 분을 만나게 되어 정말 영광이다. 세계의 인공지능 인프라를 쥐락펴락하시는 대단한 분이신데 한국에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각별히 감사드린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는데 아주 익숙해서 앞으로 인공지능 중심 사회로 신속하게 바꾸는데 세계적으로 매우 모범적인 국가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해당 발언하는 영상 잠깐 보고 이어갈게요.
래리 핑크 WEF 의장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전 세계의 경제를 움직이시는 대단한 분들을 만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세계의 인공지능 인프라를 이렇게 쥐락펴락 하시는 대단한 분들이신데 한국에도 관심을 이렇게 가져주셔서 각별히 감사드립니다. 인공지능 그리고 재생에너지를 중심으로 한 에너지 전환에 큰 관심을 가지고 전 나라가 이렇게 방향을 바꾸고 있는 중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과학기술에 대한 관심도 높고 우리 국민들이 이 변화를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는데 아주 익숙해서 앞으로 인공지능 중심 사회로 또 재생에너지 사회로 신속하게 바꾸는 데 있어서 아마 세계적으로 매우 모범적인 국가로 갈 수도 있습니다.
이번 만남 직전에 미국의 시사주간지 타임지는 표지에 이재명 대통령을 등장시키고 이재명 대통령과 진행한 인터뷰 기사를 실었죠. 타임지가 보도한 이재명 대통령의 인터뷰 발언 중 하나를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새로운 세계 질서와 미국을 중심으로 한 공급망에서 미국과 함께할 것이지만 중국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 한중 관계도 잘 관리할 필요가 있다. 새로운 세계 질서, New World Order란 단어가 나오죠. 기억하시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8월에 한국을 방문한 빌 게이츠와 만났죠. 빌 게이츠 재단과 한국 정부가 글로벌 보건 협력 방안을 논의하며 백신 개발, 감염병 대응 등 인류 공동과제 해결을 위한 협력을 구체화하는 자리였다고 보도됐는데, 이 만남을 보도한 인천일보의 기사 읽어드리면 이번 게이츠 이사장의 방한은 2022년 이후 약 3년 만으로 재단이 추진 중인 저소득 국가 백신 보급 프로젝트에 한국 제약사와 협업을 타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인천 송도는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등 글로벌 바이오 기업이 집결한 세계 최대 수준의 바이오 생산 기지다. 현재 송도에서 생산되는 바이오 의약품 생산 능력은 세계 시장 점유율 30% 이상을 차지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글로벌 제약사들의 위탁 생산 거점으로 자리 잡았다. 정부는 송도를 중심으로 한 인천을 글로벌 백신 허브로 육성 중이다. 보건복지부는 K글로벌 백신 허브화 전략을 통해 2030년까지 한국을 세계 3대 백신 생산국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를 제시한 바 있다. 이 기사처럼 이재명 정부는 일루미나티 핵심 어젠다인 하얀 신발 개발과 생산 확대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어요. 사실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라 다른 누가 대통령 자리에 올라가더라도 세계 경제를 장악하고 있는 카발리스트 유대인들, 다른 말로 일루미나티의 요구에 따르지 않기가 쉽지 않아요. 안타까운 현실인데 현실이 그렇다. 블랙락 하나가 굴리는 돈이 1경 7천조인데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490조예요. 우리나라 올해 예산이 680조고 블랙락 하나가 1경 7천조인데 블랙락에 이어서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투자회사 뱅가드가 굴리는 돈은 1경 4천조예요. 그러니까 블랙락이랑 뱅가드 둘이 합치면 3경 1000조고 여기다 피델리티랑 스테이트 스트리트까지 합치면 4경이 훨씬 넘어요. 카발리스트 유대인들은 이런 막대한 자본으로 끊임없이 자신들의 어젠다를 밀어붙이고 있다.
이제는 백신 개발이나 또는 친환경 발전 시설 개발로 인류를 위한 새로운 공공재 개발에 나서셨는데 참 존경스럽습니다.
I heard that you are now focusing on developing vaccines and developing eco-friendly energies. And so I would like to express my high regard for your dedication.
지구와 지구인 전체를 위한 그런 공공적 활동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고 우리 대한민국 정부도 함께할 방법을 최대한 찾아보겠습니다.
Very important ways that South Korea plays a key role in achieving this goal. One is through the innovative products. The growth of the bioscience work here in Korea is very impressive. Whether it's the research at the International Vaccine Institute, IVI, or the companies, SD Biosensor, U Biologics, SK Bioscience, LG. They've moved in and just in the last 10 years gone from being a pretty small part of the bioscience industry to now a very significant part. And we've had a chance to work with them on many of their products, including things like some very good COVID vaccine, very good diagnostic work.
한국이 이 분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한국의 혁신적인 제품을 통해서입니다. 한국의 bioscience 제품들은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이 IVI, 즉 국제 백신 연구소의 연구부터 시작해서 SD 바이오, SK, LG 그리고 U 바이오로직스까지 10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작았던 한국의 이 산업들이 너무나 크고 중요한 산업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저는 이러한 기업들의 제품을 사용하고 직접 다룰 기회가 많이 있었는데요. 특히 코로나 백신이나 진단기기 등이 좋은 역할을 했습니다.